사실 나팔관 조영술이 난임병원에서 진행되는 모든 시술, 시험관 시술까지 통틀어서 가장 아픈 시술은 맞습니다. 근데 생리통도 사람들마다 정말 다르듯이 통증에 대한 반응은 사람들마다 많이 달라서 이제 환자분들이 후기를 많이 보고 오시는데요. 생각보다 그 정도는 아니라고 하시는 분들이 제일 많습니다. 굉장히 짧고 굵게 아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심한 생리통 느낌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네. 그리고 자궁 나팔관 조영술이란 유성 혹은 수성 요오드 조영제를 자궁강 내에 주입한 후에 그것을 엑스레이를 통해서 조영제가 나팔관을 통과해서 복강 안으로 빠지는 것을 확인하는 검사인데요. 이 검사는 다들 알고 있듯이 굉장히 아프다는 것. 근데 아픈 이유는 요오드 조영제가 복막 자극 증상을 일으키기 때문이거든요. 그래서 아프다는 게 좀 단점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조영제 알러지가 있는 분들은 또 알러지 반응이 있을 가능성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엑스레이로 찍어서 보는 검사이기 때문에 방사선 노출이 된다는 점, 그리고 간혹 가다가 검사 후에 열이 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에어 버블 같은 것들이 자궁강 안에 있을 경우에 자궁 안에 용종이 있다고 오진하는 경우도 가끔 있습니다. 이 검사의 장점은 굉장히 싸죠. 보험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조영제가 나팔관을 통과하면서 나팔관을 뚫어주는 역할도 해요. 간혹 가다가 임신이 안 되는 게 나팔관에 이제 점액 물질들이 좀 막혀 있어서 이제 정자 이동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조영제가 그 부분을 뚫어주는 거죠. 하지만 방사선 시설 설치 등의 부담으로 못하는 병원이 좀 많기는 합니다. 저희 병원도 마찬가지고요.